3월 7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사무장 한방병원의 보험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자의나 타의로 사건에 연루된 의사들은 수억 원대 환수와 과징금 처분은 물론이고 면허 취소까지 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광주와 전남 지역을 중심으로 피해자들이 잇따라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김상훈 광주시 의사회 법제이사는 사무장 병원이 적발됐을 때 사무장보다 의사가 더 가혹한 처벌을 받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현행법은 개설 자격이 없는 사무장이 불법으로 병원을 운영한 경우 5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무장에게 명의를 빌려준 의사는 징역과 벌금형을 똑같이 받고 나아가 의사면허 자격정지 처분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무장은 대부분 재산을 은닉한 뒤에 벌금을 회피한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의사는 환수와 과징금은 물론이고 형사처벌에다 면허 자격 정지나 취소 처분까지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를 살펴보면 나이가 많아서 개원을 유지하거나 취직이 어려운 의사들이 사무장 병원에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많았고 의대를 갓 졸업한 젊은 의사들이 모르고 당하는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김 이사는 대부분 몰라서 사무장 병원이나 한방병원에 발을 들이게 되는데 나오기가 쉽지 않다고 말하면서 의심이 생기면 바로 의사회로 연락해 도움을 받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곳은 대한의사협회 이촌동 회관입니다. 관치의료 타파, 대한민국 의료정상화라는 문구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의협은 의료계 문제를 널리 알리고 투쟁 의지를 높이기 위해서 어제 이렇게 대형 현수막을 게시했습니다. 최대집 의협회장은 대정부 투쟁을 선포하고 대규모 회원 설문조사를 시작하고 강력한 대응에 나서겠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정부의 비급여 급여화 정책에 대한 신랄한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른미래당 최도자 의원은 정부의 비급여 급여화, 즉 문재인 케어에 대해서 의료 현실을 외면한 이상추구에 불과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최 의원은 의협신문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문케어로 대표되는 현 정부의 보건의료 정책 목표에는 동의하지만 의료계의 수가 현실화 요구를 묵살하면서 무리하게 비급여 급여화를 강행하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다른 비급여를 양산하게 되고 결국 전체 의료비가 증가하는 부작용을 초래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최 의원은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마약류와 일부 위험의약품을 중심으로 DUR 시스템 점검 의무화와 필요성을 제기했는데요. 이에 대해 모든 처방에 대해 의무화하자는 것이 아니라 마약류 의약품이 부실하게 관리되는 부분을 보완하기 위한 주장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처벌 규정을 신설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의료 현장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안아키 사태가 논란이 됐었는데요. 미국에서도 백신 괴담이 퍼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메디게이트 뉴스에 따르면 2010년 미국에서 퇴치 선언을 한 홍역이 다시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면서 백신에 대한 가짜 정보가 인터넷을 통해 빠르게 퍼지고 있는데요. 미국 소아과학회 카일 야스다 회장은 구글과 페이스북, 핀터레스트의 최고 경영자에게 공문을 보냈습니다. 백신이 안전하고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확인됐지만 백신을 둘러싼 가짜 정보 확산을 막기 위해 노력해달라는 요청입니다. 야스타 회장은 부모를 대상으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서 어린이들 보호해야 한다면서 부모가 온라인에서 찾은 백신 정보가 신뢰할 수 있는 정확한 출처에서 제공될 수 있도록 학회와 기업들이 협력할 수 있는 방법을 논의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